어르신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맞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절기 어르신 인플루엔자 국가 예방접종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지원 대상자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만 칠십 세에서 칠십사 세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팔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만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전국 지정 의료기관 및 보건소에서 접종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어르신이 꼭 맞아야 하나요?
네, 매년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 필요하며 올해 어르신에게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 더욱 중요합니다. 어르신은 인플루엔자에 감염되면 폐렴 등 합병증 발생 위험이 일반인보다 높은 고위험군입니다. 유행주 백신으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받으면 인플루엔자에 걸릴 확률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감소하며 인플루엔자 관련 입원 위험을 평균 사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따라서 어르신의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우선 권고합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상황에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요?
코로나십구 유행 기간 동안 정기 예방접종을 하는 것은 예방접종을 통해 예방이 가능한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어르신은 초기 호흡기 증상이 비슷한 코로나십구와 인플루엔자에 감염될 경우 중증으로 진행할 위험이 높은 고위험군이며 예방접종 시행 시 간접적으로 가까운 가족과 감염에 취약한 사람들까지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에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예방접종을 중단하지 말고 적기에 완료해야 합니다.
마스크도 잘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도 잘 지켰는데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해야 하나요?
마스크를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 등 감염 예방 수칙을 잘 지키는 것은 인플루엔자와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에 효과적이나 우리 몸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침입에 대항할 수 있는 면역력을 길러주는 예방접종도 중요합니다.
인플루엔자가 유행할 때 예방접종을 하면 안 되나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미루면 안 됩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절기에는 유행 발생이 없었으나 언제든지 다시 유행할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 후 항체 형성까지는 이 주 정도가 걸리므로 통상적인 인플루엔자 유행 시기를 고려하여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 접종을 시행하는 것을 권고합니다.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어르신은 사전 예약을 해야 하나요?
의사 일 인당 접종 인원이 백 명으로 제한됨에 따라 사전 예약을 하고 의료기관에 방문해야 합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은 시월 오일 이십 시부터 십일월 삼십일 십팔 시까지, 만 칠십 세에서 칠십사 세는 시월 십이일 이십 시부터 십일월 삼십일 십팔 시까지, 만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는 시월 십사일 이십 시부터 십일월 삼십일 십팔 시까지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 또는 콜센터를 통해서 사전 예약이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의료기관 방문이 꺼려집니다. 예방접종을 하러 갈 때 특별한 주의사항이 있나요?
질병관리청은 예방접종을 위해 의료기관에 방문하는 국민을 위한 주의사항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방접종을 시행하는 지정의료기관에 예방접종 전, 중, 후 주의사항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 방문 전 주의사항. 건강 상태가 좋은 날 예방접종하기. 혼잡하지 않은 시간에 내원 예약하기. 발열 등 호흡기 증상이 있을 시 접종 연기하기. 의료기관 방문 시 주의사항. 마스크 착용과 손위생 실시하기. 대기 중 안정 취하기. 의사와 상담하기. 접종 후 이상반응 관찰하고 귀가하기. 예방접종 후 주의사항. 접종 당일 무리하지 말기. 접종 후 이, 삼 일간 몸 상태를 주의 깊게 살피고 고열 등 증상이 나타나면 의사의 진료받기. 우리 가족 건강 맞춤법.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예방접종 맞습니다.
예방접종 맞습니다.